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칠일 여러분은 지금 세상의 틀을 바꾸는 작은 소리 Remnant Voice와 함께 서밋 타임을 누리고 있습니다. 무엇을 가르치든 간에 가르치는 입장에 한번 되어보면 어쩔 수 없이 마음이 가는 제자들이 있어요. 가르쳐 준 걸 잊지 않고 최대한 활용하는 걸 보면 가르치는 입장에서는 엄청 힘이 나거든요. 만약에 가르쳐 준 걸 활용해서 뭔가 재창조까지 한다면 더 가르쳐 주고 싶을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힘이 빠질 때가 더 많아요. 대부분의 학생들은 가르쳐 주는 건 듣지 않고 다른 거라거든요. 아무리 머리가 좋고 착하더라도 가르쳐 주는 거 듣지 않는다면 결코 좋은 제자처럼 보이지가 않아요. 이건 이해력이 아니라 신뢰의 문제거든요. 대부분 뭔가 다른 생각이 더 강하게 머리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제 모습을 보신다면 아마 비슷하게 생각하지 않으실까 싶을 때가 있어요. 기다리시기는 기다리시겠죠. 그런데 참 답답하시겠다 싶어요. 그리스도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었다. 아, 그러면 제 인생 좀 풀리는 건가요? 반드시 성령 충만을 받게 될 것이다. 그러면 제가 그걸 가지고 뭘 할 수 있을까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하나님, 왜 제 주변에는 저를 돕는 사람이 없어요? 다른 생각이 너무 강하게 있으니까 하나님 말씀이 들리지를 않아요. 일단 밥은 먹고 살아야지. 급하잖아요, 하나님. 급하다 보니까 붙잡은 말씀 없이 재창조부터 하려고 고생 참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정말 살면서 딱 하루만이라도 하나님의 기쁨과 보람이 되는 삶을 누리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끔 돼요. 함께 하신다면 정말 함께 하시는 줄로 믿고 배우고 확신한 일에 올인하는 제자가 되고 싶거든요, 저도. 눈앞에 오기 전에 이미 받은 줄로 믿는 것이 왜 이렇게 쉽지 않은 걸까요? 반드시 이루신다고 하셨는데요. 이건 이해력이 아니라 신뢰의 문제예요. 정말 성경의 가르침이 살아서 오늘 제 삶에 적용되고 있나요? 영적 싸움은 다른 게 아니라 눈을 제대로 뜨고 귀를 제대로 여는 과정인 것 같아요. 내일 이 시간에는 저와 램청자 여러분 모두가 이 싸움에서 승리했다는 고백을 함께 할 거라고 네, 믿어요. 오늘이 여러분에게 최고의 서밋 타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세상의 틀을 바꾸는 작은 소리, Remnant Voice와 함께하고 있습니다.